1년 동안.
아, 1년 동안? 아, 10년 했어요?
가을이하고 겨울이하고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아직 안 자.
아직 안 자? 눈이 감기는데? 졸리니까 집어둬라.
아니야.
어?
햇빛이 쬐면 자야지.
햇빛이라고?
겨울이는 내 어깨가 좋은가 봐. 종종 어깨에 올려줘야겠다.
햇빛이니까 지금 눈이 감기는데 지금 애기들이.
나도 눈이 감겨. 엄마 10분 뒤에 도착.
10분 뒤에 도착이야?
한 58분.
18분?
아, 그러니까. 내 욕을 하고 있다.
5월 23일이 결혼기념일이랍니다. 우리 엄마한테 따지러 간답니다. 너무 잘 키워주셔서 감사한다고. 맞습니까?
좀 따져야 되겠어요.
왜 따집니까?
5월에 할머니 생신.
장모님한테 따지는 이유가 뭡니까? 이건 평생 보관입니다. 말 좀 해주세요. 엄마한테 얘기하겠어요.
묵비권입니다.
묵비권 하면 안 됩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경찰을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저를 만나게 해서 결혼을 해서 행복하답니다.
이 한마디만 하고 싶네요. 장모님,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laughs> 그럼 엄마가 뭐라 그럴까요?
연병.
<laughs> 아, 미치겠다. 솔직히 말해주세요. 저랑 결혼한 거 후회합니까?
에?
<laughs> 후회합니까?
했잖아, 방금.
아, 왜?
얘라고.
아, 후회한다고요? 다음 세상에는 만나지 맙시다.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laughs> 담비야, 어떻게 생각해?
나도.
<laughs> 안 만났으면 좋겠어?
어.
우리 서로 다 불행이야?
엄마는 잘, 엄마 근데 엄마가 젊을 때 낳았고 아빠가 나를 젊을 때 낳았으면 좋겠어.
어. 나이가 많이 먹어서 나와서 싫어?
내가 그런 엄마 아빠를 빨리 잃잖아.
아이고, 우리 딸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야, 엄마 오래 살게.
엄마 200살까지만 살아줘.
200살까지 살게. 담비가 속 썩이지 않으면 200살까지 살고, 가을이 겨울이랑 오랫동안 살 것 같아.
엄마 얘 아예 잠자는데? <laughs> 내가 침대인가 봐.
근데 밖에 나올 때하고 집에 있을 때하고 틀려?
시끄러워.
어. 겨울이는 나한테 애교를 써.
엄마는?
안 써.
저 어깨에 있는 애가 겨울이냐?
어우, 귀여운 녀석. 야, 하품해.
귀엽다. 엄마한테 왔어? 이리 와. 물지 말고. 엄마한테 왔어요? 겨울아, 가을아, 엄마, 할머니 집에 왔어요. 그래. 할머니 집에 놀러 왔어요. 그래.
이거
네?
명의 모장 갖다 줘라.
아, 예.